수비네.
<clears throat>
일단 가고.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무서워. <laughs> 무섭다고. 아, 이러지 마봐. 안 어지러워요?
아, 고장 난 듯? 오다가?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아니 왜 밀어? <laughs> 씨.
<laughs>
자리야 컷.
아니 우리 자리야를 컷하면 어쩌자고.
자리야 컷. <laughs>
<laughs> 아니, 그만해봐. 나 너무 웃겨. <laughs> 아래 좋아?
파라 파라 파라.
아르시.
아우.
겐지 파라 겐지. 호그 호그 호그. 오른쪽 돌아요.
주방 있어요.
오른쪽 이쪽 돌아요.
좀.
냉.
라인이다. 라인 호그.
호그 그래 빠졌어.
호그 오른쪽 돌아. 나 이거 호그 봐줄게.
안 맞냐?
호그 어디야? 호그 우리
호그
와, 힐 밴
뒤에.
아예 돌아. 아예 돌아요.
많은데.
2층 조심.
어.
잘 나가지 마라.
그래, 두 번 빠짐?
어?
네, 주방 있어요?
네.
나 떨어졌어.
아프다.
어, 나도 떨어졌어.
어머, 나도.
뒤에 호그 잡으러 갈래?
나 이거 호그 잡으러 가자. 호그 잡으러 가자, 이거.
호그 어디 있어?
호그 여기.
아,
호그 힐 밴. 안 됐어. 미안해.
반피? 계속 반피.
나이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나 살릴 듯?
이거 메르시 살리는 거.
메르시 개피.
야야야, 나 뒤질 것 같아. 겐지, 겐지 뭐냐, 이거.
주방 이슈.
겐지 뭐야?
어휴.
겐지 필!
고마워.
와. 메르시 반피. 그래 막았어요? 겐지 반? 겐지 지금 튕겨내기 없어요.
겐지님 케어 안 돼요.
반피?
나노 있어.
힐 받고 있어.
호그 계속 있어요?
네, 주방이 있음.
잠깐만.
나노 있어, 아까?
갈게요. 하나, 둘, 셋.
그래, 빠졌어.
2층에 호그?
아이, 아파, 아파,
뒤에
해준대, 사람.
아파.
돼지 조심해요.
씨발.
원숭님 돼지 조심해.
응.
주방 있어요. 어이구, 1초였어.
아, 나 이거 눌렀는데?
우리 아까.
아, 나 방금 눌렀는데.
메르시 피.
안 보여. 거기 힐각 안 나와. 라인 개피.
얘네 이번에 공타도 될 것 같은데?
됐다. 안 돼.
나노 파라 조심.
살짝, 살짝. 파이팅 하면, 우리 애쉬 케어 해주면 밥 돌거든?
어? 어? 라인 죽었다.
네.
엉개 놓을 것 같은데? 엉개는 있어요, 쟤네.
겐지 반.
아, 씨발. 빼면 안 되는데.
파라도 반.
응, 파라 반.
일단 아나 없어.
아,
이거 힐러 교환, 우리 힐러 다 없어.
나이스.
양쪽 다 없어.
음,
저거 겐지 개핀데?
가는 중.
잠깐만.
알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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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랩 실패했어.
호그 잡자.
아, 홀도 좀 전에 빨았어.
힐러들 가는 중. 힐러들 가는 중. 힐러들 가는 중.
반피인데. 아깝다.
힐러들 존나 가는 중. 더 치명상 죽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거 누가 울어.
<laughs>
자탄 곧 와요.
내 딸 세방전 한다. 아, 씨발, 안 할게.
겐지 빼고 캐서디.
주방 있어요.
확인.
뭐야, 저 캐서디 나왔나?
아, 주방 좀.
응, 캐서디 나왔어요.
아직.
잠깐만.
파라, 나노 파라.
왜 그거 안 됐냐? 날 끌어서 어쩔.
호그 1벤.
호그 1벤인데.
그래, 빵.
호그 공 있는 거다, 그거.
파라 반.
호그
피하지 마. 나 또
했는데, 이거.
파라 필.
떨궜는데.
라인 개피.
라인 1벤. 아, 1벤.
주방 이슈.
했는데. 어.
그래 실패하고.
우리 부활 중.
한명
아니, 미친.
아이고.
빠졌고.
아이고. 우리 메르시 없어.
가자, 이거. 집에 가자.
집착할게.
스타님. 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
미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나한테 줄걸.
아니야, 아니야.
상대 망치도 빠졌어요.
비비면 할만해?
면 원숭이 갈 수 있나?
어.
터치하자고?
아니.
캐서디 좀 밀어.
가자고?
일단 어떻게 비비긴 해.
Thank you.
못 비벼? 비벼?
아, 걸렸어.
아, 못 비벼.
까비.
씨발 새끼.
아이고.
아, 자탄 너무 못 썼다, 이거. 주방에 있고요.
나노 있어. 나노 용검 할까요?
나 다 맥매시즈?
네.
오케이.
오른쪽 해.
야, 이거 성광 빠졌다.
뭐야?
오른쪽 해.
재웠어, 재웠어.
배웠는데?
아나필.
정면 옥상에 호그.
나 저거 못 가요?
못 살리게, 이거.
아, 우리 자리야.
그래 빠지고.
그래, 빠졌어.
주방 있어요.
파라 반.
네.
메르시 개피.
잡았어, 잡았어.
나 걸렸다. 감사.
파라 반.
호그 힐 밴.
야, 이거 튕겨내기인데.
어휴.
복가당함. 호그 왼쪽 계속 있네.
아,
호그, 아래서 끌려고 한다.
네.
그럼 끝나고 살아봐.
어, 가능한가, 그냥?
자, 다 하자.
네네.
하면서 하자. 안 되겠다.
끌리면 드릴게요.
네.
메르시 반.
우리 왼쪽에 계속 호그?
라인 1벤.
왼쪽에 계속 호그?
저 힐 한 번만.
주방에 있음.
잠시만요.
되었다.
이 메르시 뭐야, 이거.
어우, 나 미리 알갈이었.
파라 완피, 파라 완피. 나이스.
우리 메르시 나오는 중.
거기 안 돼.
아이고.
어?
부활 중.
이거 호그 궁 빠졌는데?
네모.
이득인데?
이거 파라. 나이스. 두 번 죽였다.
나이스.
뭐야? 아, 나 잘못 떨어졌다. 안 돼!
이거 뭐냐? 나이스 주방. 나이스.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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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라인 아래, 라인 반피.
아,
라인 진짜 개피야.
오, 나이스!
나이스 성강.
나이스 성광!
나이스. 왕.
호그 반피, 호그 그랩 없는 거.
힐 밴?
개피야. 개피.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라먹어, 잘라먹어.
안 돼!
와, 야, 힐.
나이스. 어휴.
나이스, 나이스. 앞에 라인? 우리 라인 때문에 못 들어가요?
네.
빠져나올 수 있나? 아이고, 아쉽다.
아우, 진짜.
아니, 처치기어 너무하네.
<laughs>
그니까. 우리 애한테 그래.
그니까 왜 그러는데.
쟤네 둔피? 파라 빼고 둔피?
그래 빠지고.
그래 빠졌어?
뭐 뒤돌 것 같은 느낌?
오, 나 옥상에 올려줬다.
나 안 가능?
<laughs> 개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 호구 뭐 계단 쪽으로.
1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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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퍼.
나 이제 공하여. 힐 밴인 거부터 봐봐.
이거 해라.
힐 밴.
늦었다. 2층에 호그 있어요.
이거 안 하고
월.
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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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화물.
거점 거점.
아나 보는 줄 아나 개피? 아나 없어요?
그 헤드 많이 깠는데. 저 개피예요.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laughs> 둔피가 나 옥상 올려줘. <laughs> 저기 옥상 항상 올라가고 싶다 생각했는데.
뭘.
어디 가냐?
둔피 뒤로.
어디 가? 빨려.
뭐야, 이거.
오, 나이스.
메르시 있지?
메르시.
아, 너무 높아.
아, 그니까. 야, 이거. 한 대, 한 대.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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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반피.
뭐야, 뭐야?
이거
반피, 반피.
한 대, 한 대.
개피.
아인 1벤.
오른쪽 멀리 아나? 오른쪽 멀리 아나?
야! 어, 너한테 왜 그래?
그래, 지었어. 슥 해봐요, 슥.
이게 뭐야, 도리도리 뭐야, 뭐야.
뭐야, 얘.
이 도리도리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방금 뭐야?
루시우.
루시 뭐야? 루시 반피.
뭐야, 왜 안 죽어?
나이스 커트.
아니, 나 홍크 위에서 뭐해?
Good.
왜 저러고 있어?
부활해가지고.
응, 못 부활시키게 하려고.
짜증나.
아니, 근데 둘이
죽고 나왔는데 나 또 그래. 재수.
그랬어.
아, 짜증나.
<laughs>
왜 나만?
아니, 도리도리 왜 이렇게 웃겨?
몰라, 메르시 부활을 그렇게 열심히 막고 싶었나 봐. 어, 짜증나. 반사 썼어, 겐지가?
아니, 나 일부러 밑에 떨어져서 부활한 건데. 쌍놈 새끼.
그니까, 그거 보니까 냅다 궁 쓰는 거 봐. 저 얄미워 죽.
그니까. 존나 숨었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나 좀 살아보자. 부활 좀 해보자. 아까도 나 부활할 때 죽였잖아, 누가.
그니까.
맞아. 파라가 공 썼어, 거기다가.
아, 씨발, 왜 부활에만 나한테 공 박냐, 나한테만?
그니까. 아까 나 살릴 때 파라가 냅다 궁 쓰고 갔어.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빨리지 말래. 아, 이거 에이스 견제하네.
맞네, 맞네.
공격 시작까지
죽여버리자. 내가 파란 거 많이 달아줄게.
이제부터 죽여볼까?
내가 죽겠다.
아니, 아니야. 살릴게. 안 죽고 살릴게.
<laughs>
<laughs>
같이 죽는 거지 뭐.
뭐, 나 이렇게 많았어.
아, 너무 웃기네.
이거 힘이 넘치는데? 4, 3, 2, 1.
이번 판. <coughs>
업 체크 좀.
겐지.
겐지?
겐지?
저 스카우트.
아, 겐지공 한 15?
뭐 왼쪽에 쿰척거리는 소리 나는데?
메리시?
왼쪽?
애쉬, 애쉬.
돼지인가?
내가 물게요. 네네, 호그?
돼지 없음, 돼지 없음.
인데?
주방 있어요.
얘네 또 라인 호그네?
그래, 빠짐.
라인?
좀.
돼지는 아래로 빠졌다. 주방 3, 2, 1.
수면 빠졌어요.
뭐요?
이제 제, 뭐지?
겐지 필! 아깝다.
주방 3, 2, 1.
알갈.
나 힐 좀 받고.
그래, 빠졌어요.
네.
주방 좀.
와, 내 쪽으로 막 레이드 오는데, 이 자식들이?
잠깐만, 나. 왼쪽에 힐 밴.
나이스, 이거, 메르시까지.
뒤에 호그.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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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미안.
오케이, 오케이.
씨발, 이거 피했어. 고마워.
그 겐지님 거기 계세요?
호그 못 잡나?
괜찮?
좀 깠는데.
호그 잡자, 호그님.
힐 밴.
그 호그,
왜, 호그 나만 보고 있냐?
오! 수면 빠졌어요.
호그 뒤에? 조심하세요. 아, 뒤에 호그 보느라.
어이구.
시절.
힐러 다 컷.
나이스.
근데
네,
우리,
우리 메르시 원일.
우리 원일.
뭐 하나
발키리니까 한번 해볼게요.
해봐요.
위도 나왔어.
나이스.
얘 그랩 잘 못해. 호그 자꾸 보는 중.
겐지도 컷.
라인 반피.
우리 앞에 원일, 앞에 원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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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에 호그 또 있다.
나이스.
에, 에.
호그 헤드 까슈.
호그 보러 가자. 아, 나 위도우 보러 갈게.
얘 그랩 계속 실패하는데?
호그.
잘 재웠다.
나이스.
아, 씨발, 구경하다가 뒤졌어. 아,
어,
늦게 날길래.
No!
구경하지 마.
주방 주지.
주방 줄 수, 아니, 안다.
아, 나 어디 갔노?
떴어, 냈다.
오, 잘 잤다.
오, 잘 재웠는데.
메르시 바로 봐. 메르시 한 대야.
메르시 반. 메르시, 아.
아, 씨발.
위도 살렸어.
나다 얘들아, 너 너무 무섭고.
이거 메르시 이거 싸가지 없는.
메르시 보지 마. 겐지 또 자, 재워.
이거, 라인.
라인.
아, 나
뒤로.
아, 내가 너만 본다.
뭐야, 이거. 씨.
위도 빼, 당장.
아, 모모나 거기 힐 안 돼.
이거 자탄 쓸게요. 자탄 쓸게요. 라인. 힐 밴 풀었어요.
봤으면 좋겠어.
잠깐만.
아나필. 아, 라인 못 녹이나?
돼지 왼쪽 골목 조심.
살리면
살린다.
아, 무서워.
뭐? 나 다른 거 해야 되나?
원일이야, 원일이야.
원일이요?
응, 밀었어.
오, 이거 밀었어?
근데 밀었어.
나이스.
어떻게 밀었어?
누가 이렇게 잘 밀었어. 고마워, 진짜로. <laughs> 존나 눈물 날 뻔했네.
메르시 개핀데.
뭘.
잠깐만.
뭐야, 저 친구.
나한테 돌진하는데.
자리야 가는 중.
아, 방벽 치워봐.
주방 줄 수 있음.
위도우 일진 간다.
라인 자요. 라인 대놓고 자요.
미안하다.
에에에.
스턴이 1면 스턴 1.
아, 왜 이렇게 미친년아.
안 돼, 안 돼. 친구 많아, 이제.
나노 있어. 콜해줄래?
아, 왜 나를 끌어.
하나 반.
이거 좀 재워놔라, 이거 그냥. 좀 재워놓고 다른 거 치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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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르시 개피?
5초, 3초거든?
겐지 필!
화물 뒤에 이거 호그 있는데 레이드 가실 분.
어, 나요, 나요.
나, 나, 나.
<laughs> 그래, 어쩔 건데, 이거. <laughs>
아나?
한조.
아나 1배 튕겼어.
<laughs> 나이스.
<laughs> 수면총
나이스.
수면도 나갔다.
수면도 빠졌다.
뺐다. 아트 겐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laughs>
나와봐, 나와봐.
내가
어,
오오오오.
그건 좀.
너네 안 붙어? 안 붙어?
어, 네네, 끝났어요.
나이스.
그.
그.
나이스. 점수 잘 빨아먹었습니다.
올린 거 아니야?
뭐야.
음, 할인율 점수
오.
맨날 파티만 가.
올라갔어.
잘 먹었슈.
찬이 파츠 몇 번째야, 지금?
누가 이렇게 캐리를 해?
아이고. 아니, 팥찌를 몇 연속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맛있다.